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점수판이 나오고요. 좋아요. 이건 뭐야? 뭔지 모르겠습니다. 지나가고요. 네, Select your next conquest라고 하면서 다음 미션을 제가 선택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네. 네, 오르도스 하코넨 세 가문이, 아트레이데스 오르도스 하코넨 세 가문이 이제 듄 행성을 두고 서로 싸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한번 전투 경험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또 간단한 인사가 있고요. 네, High Commander가 요걸 2700 크레딧을 모으라라고 하네요. 네, 불행하게도 오르도스 베이스 캠프가 이 지역에 있다라고 하고요. 네, 행운을 빈다라고 해서 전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또 concrete slab을 선택을 해주고 또 네, 이렇게 네, 좋아요. 콘크리트 똑같은 말 또 나오네. 그쵸? 아직 제가 네, 스테이지 초반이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또 이렇게 건물을 지어주기 전에 콘크리트 slab을 깔아주고, 그리고 wind trap을 설치해주고 wind trap power center를 설치해주고 이렇게 이동해주고, move로 이동하는 거죠. Move로 이렇게 이동해주고, 다 만들어졌으면 또 설치해주고. 자, 이번엔 좀 건물 지을 게 많네. 레이더 포스터도 있네요. 밑에 또 있나? 일단 refinery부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 이번 미션이 어차피 돈 모으는 미션이니까 조심스럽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이렇게 조심스럽게 만들어주고요. 좋아요. 만들어주고 콘크리트 slab을 만들어줘서 건물을 그 위에다가 설치하게 할 겁니다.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또 move 해줘서 이렇게, 아유, 네, 조심스럽게 이동을 해주고, 자, 또 이번에는 spice refinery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스테이지 2라서 어렵진 않겠죠. 설마 오르도스가 대병력을 몰아가지고 저를 공격하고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자, spice refinery까지 만들었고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뭔가 또 그 다음에 spice storage 만들기 전 raider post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Build this 해가지고 raider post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harvester가 자동으로 그 spice 이걸 찾는다는 말이 나왔고요. 좋습니다. 이번에는 그래도 적이 있으니까 조심스럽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닌가요? 하고 또 이번에는 raider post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막 금방금방 떨어지네.
Yes, sir. Moving out. Yes, sir.
좋아요. 저기 뭐 제 본진을 향해서 돌격해오고 아직 그런 건 없어가지고 나쁘지 않습니다.
Moving out.
근데 이게 조작이 좀 번거롭다.
Yes, sir. Moving out.
자, raider post 같은 경우에는 네, 뭐야? 아, 지도를 보여주는 좋은 거네요. 그리고 자, 또 concrete slab 만들어주고, 아, 보니까 지금 제가 돈을 많이 썼네요. 그쵸? 자, concrete slab 만들어주고, 크레딧이 25밖에 없어. 24. 이렇게. 뭐야, 이걸 누가 계속 뭐가 왔다 갔다 거리는 거지? 자, 이렇게 또 해주고, 이제 돈이 없기 때문에 Light vehicle factory를 다음 턴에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그쵸? 그거 말고는 더 만들 건 없죠? 좋습니다. Barrack도 있고요. Infantry barrack도 있고, 좋습니다. 이제 제 harvester가 돈을 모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Spice를 모아서 돈으로 바꾸어 주었으면 좋겠네요.
자, harvest가 돌아오고 있고요. 자, 다시 돈이 올라갑니다. 얼마까지 올라가? 한번 하면 200원, 300원, 400원, 500원, 600원, 700원. 한 번 하면 700원을 벌어오는구나. 괜찮네. 그러면 이제, spice storage 이것도 일단 만들까요? 이거 1000 넘어, 이게 보면 spice를 1000까지밖에 보존을 못한다고 하니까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서 storage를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깨트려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쵸? 네, spice silo는 네, 저장할 수 있는 양을 더 늘려주는 거겠죠? 요게 silo에서 1000을 또 보관할 수 있으니까 2000원까지 보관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네요. 좋습니다. 어차피 2700원을 모아야 되니까 silo를 두 개를 더 짓던가 뭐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그쵸?
Yes, sir.
자, 또 이동시켜주고
Moving out.
좋습니다. 아기자기한 그런 맛이 있네, 게임이. 자, 또 이렇게 이동시켜주고 아직까지는 대규모 전투가 벌어지거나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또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번에는 light vehicle factory 만들까요? 400원 해서 나쁘지 않아요. 본진을 발전시켜 나가는, 그리고 네, 저기 지금 녹색 비행기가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저기 오르도스 베이스가 있어가지고, 오르도스 기지가 있어가지고 그런 거예요. 전투가 벌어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저도 상당량의 전력을 좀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아요. 네, light attack vehicle 경차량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데 현재는 네, trike라는 네, vehicle밖에 못 만드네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네, 또 build this 해서 콘크리트 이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하나 더 만들게요.
Reporting.
그 뭐냐, spice 이거 하나 더 만들게요.
Acknowledged.
어차피 돈 모으는 게 목적인 스테이지여가지고 아직까지는 tutorial 그런 느낌이어서, 그쵸?
스파이스 그거 하나 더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닌가요? <laughs> 내가 아무리 게임을 잘 못한다 그래도 미션 2에서 망하진 않겠죠? 자, 이렇게 하고, 그리고 네, spice refinery를 하나 더 만들어주고요. 네, wind trap을 만들어야 되나? 좀 불안한데. 전력이 부족하거나 그러면 안 될 텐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력이 부족하구나. 그러면 네, 다시 또 그러면 아, 오, 왜 자동으로 그 내고가 떨어지는가? 왜 리페어가 떴지? Wind trap을 하나 더 만들도록 할게요. 오씨, 어떻게 설치해야 돼? 요렇게 만들까요? 요렇게? 일단 여기 만들고 wind trap을 하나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다 만들 수가 있구나. 자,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wind trap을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전투가 벌어지거나 위기 상황이 발발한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자, 다시 wind trap을 만드니까 지도를 또 볼 수가 있고요. 레이더로 상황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이제는 뭐 수리하면서 이게 자동으로 내고가 떨어지는구나. 아. 자, 그러면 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